하나, 둘, 셋, 넷. 토토꿀, 토토꿀, 놀이동산, 놀이동산, 토토꿀.
나는 가을이 너무 좋아.
왜?
내가 좋아하는 과일과 열매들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
역시 먹는 것 때문이었구나.
에요요요요, 요요요요요.
하하하, 맞아 맞아.
아참, 그랬었지. 헤헤, 오늘 또 맛있는 과일 엄청 먹을 거야.
조심해. 여기에는 밤나무 숲인가 봐.
아야야야야.
아요요요요.
밤도 맛있겠다. 나중에 꼭 먹어야지. 헤헤헤. 우와, 여기 봐봐. 온통 주황색 열매가 열렸어.
우요요요, 우요요요요.
오, 정말이네. 감나무에 감이 열렸나 봐. 표현에게 색이 나오는지 물어봐야겠어. 표현, 감도 색이 나와?
네, 스캔합니다. 이 나무의 이름은 감나무입니다. 감나무의 잎과 열매는 천연 염색 재료로 활용이 됩니다. 풋감의 주요 성분인 탄닌이 섬유와 만나게 되면 응고되면서 섬유를 빳빳하게 하고 햇빛을 통해 산화 중합되면서 갈색으로 염색되게 됩니다.
우와, 감만으로도 색이 나온대. 대단하다.
그런데 풋감이 색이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도 괜찮을까?
당연하지. 우리는 일상의 색을 찾는 거잖아. 지금의 감으로도 도전해보자.
아야야.
그럼 감을 맛있게 먹고 시작해볼까?
하, 그래. 우리는 감은 먹고 감 껍질로 색을 찾아보자. 그럼 재료들을 살펴볼게. 먼저 감 껍질을 갈아줄 믹서기를 준비해줘. 없다면 절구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으로 감물을 걸러줄 천과 담아줄 그릇을 준비해줘. 마지막으로 예쁘게 색을 입혀줄 천을 준비해줘. 그럼 출발!
토토꿀.
안녕하세요, 토토꿀입니다. 오늘은 토토꿀 친구들과 함께 가을 열매인 감을 먹고 난 후에 껍질로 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감물염색은 원래 탄닌 성분이 많은 떫은 감과 잎으로 만들게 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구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색이 조금 더 더 옅을 수는 있지만 단감을 먹고 난 후에 껍질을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감으로 색을 만드는 방법은 우리가 평상시 만들었던 방법과는 조금 달라요. 보통은 끓여서 만들고 매염제로 색을 내었다면 감은 갈아서 감물을 만들고 햇볕으로 색을 내어요. 그래서 특별한 것 없이 자연 그대로 색을 찾을 수 있답니다.
감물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우리는 단감을 사용하기 때문에 감 껍질을 다섯 줌 정도로 넉넉히 준비해 주세요. 토토꿀은 감을 맛있게 먹고 냉동실에 얼려주며 감 껍질을 모았어요. 감이 준비가 되었다면 믹서기를 준비해 주세요. 감 껍질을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은 후에 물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준 후 갈아주세요. 만약 감 껍질의 양이 많다면 나누어서 갈아주시면 돼요. 잘 갈아준 후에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한 번 더 갈아볼게요. 감 껍질을 넣은 후 물을 조금 넣고 갈아주세요. 잘 갈리지 않는다면 물이 부족하니 물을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너무 물처럼 된다면 감 껍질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다 갈았다면 그릇에 담아주세요. 짜잔! 이렇게 감물이 준비가 되었어요. 호박죽처럼 맛있게 보이네요. 감 껍질들을 걸러줄게요. 거름해줄 천을 준비해주세요. 빈 그릇에 올린 후에 감 껍질들을 올려주세요. 마치 한약을 준비하는 것 같죠? 천 거름망에 다 옮기셨다면 걸러줄게요. 천을 잘 싸준 다음 꾹꾹 짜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터질 수도 있으니 살며시 달래주면서 걸러주세요. 밀대와 같은 나무 방망이가 있다면 활용하셔서 짜주셔도 돼요. 이 정도면 다 짜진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감껍질의 물기가 다 빠졌네요. 그리고 감껍질을 짜는 동안 천도 감색으로 염색이 되었어요. 어떤 색이 나올지 벌써 기대되네요. 이렇게 감물이 만들어졌어요. 보관하기 쉽도록 페트병에 넣어줄게요. 감물은 잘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냉장고나 냉동고에 보관해주세요. 짜잔! 감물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감물 염색을 해볼게요. 그릇에 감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천을 넣어주시면 돼요. 토토꿀은 색을 찾는 용도로 흰 조각천을 넣어줄게요. 넣은 후에는 조물조물 염색해 주시면 돼요. 아무것도 들어간 것이 없기 때문에 꼬마 토토꿀 친구들도 온몸으로 신나게 염색을 해줄 수 있답니다. 조물조물 염색을 해주세요. 짠! 첫 번째 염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은은한 감색이 정말 예쁘죠? 수세를 하고 올게요. 색이 조금 더 빠지기는 했지만 바닥의 흰색과 비교하니 확실히 색이 올라오고 있는 것이 보이네요. 정말 기대가 돼요. 감색을 찾는 것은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지금부터는 색을 올리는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다른 염색에서는 매염제를 사용했다면 감은 햇빛이 매염제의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말리는 것이 엄청 중요하답니다. 먼저 염색한 천을 햇빛에 말려주세요. 다 말랐다면 물을 적신 후에 다시 말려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을 하면 색이 점점 올라가 갈색 계열의 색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탄닌 성분이 적은 단감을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색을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는 염색을 한 후 햇빛에 말려주고 다시 염색을 한 후 햇빛에 말려주는 것을 반복할게요. 그러니 사용한 감물은 버리지 말고 냉장, 냉동 보관을 하시면서 재염색할 때 활용해 주세요. 처음 염색하고 말린 색이랍니다. 이건 세 번째 염색한 모습이고요. 이것은 다섯 번째 염색을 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일곱 번째 염색을 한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염색을 반복할수록 색이 짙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토토꿀 친구들도 원하는 색으로 감껍질로 색을 만들어 보세요.
토토꿀,
일곱 번째 염색을 한 천은 잘 말린 후에 다림질을 해주었어요. 토토꿀은 기록하기 위해서 이름을 남겨주도록 할게요. 재봉틀을 활용하여 간단하게 이름을 써주었어요. 짜잔! 이렇게 오늘도 예쁜 자연의 색을 찾았답니다. 감껍질 색 찾기 성공!
토토꿀.
오늘은 자연물감특공대와 함께 가을에 맛있게 먹었던 감의 껍질을 활용하여 색을 찾아보았어요. 매염제라는 다른 성분이 들어가지 않아도 짙은 색을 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하면서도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었네요. 토토꿀 친구들과 꼬마 토토꿀 친구들도 감껍질을 이용해서 신나게 놀아보세요. 서서히 변하는 감색에 매료되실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색 찾기를 기다리며 인사해요. 안녕, 토토꿀.